Crashing, hit a wall. Right now, I need a miracle. Hurry up now, I need a miracle. Stranded, reaching out. I call your name, but you're not around. I say your name, but you're not around.
형들이 뜨거운 사랑을 주니까 관종들이 더 판을 치고 난리 치는 거야. 그렇다고 해서 나는 아직 관종은 아니야. 나는 관종되기 직전일 뿐이지. 아직 관종은 아니니까 뭐 너무 뭐라 하지 말고. 그게 이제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데 저렇게 판을 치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. 싫어요를 누르는 사람들. 그 싫어요, 아니 솔직히 좋아요가 몇 개 없잖아. 그럼 거의 싫어요가 이렇게 딱 있으면은 아 내가 너무 쪽팔리잖아. 사람들. 아이, 다음부터 형 좀 자제 좀 해주면 진짜 고맙겠습니다. 아이씨, 쪽팔려야지. 근데 오늘 새벽에 왜 뜬금없이 누가 나한테 욕하던데 왜 욕한 거야 나한테? 일을 배울 생각을 하지 말고 일을 할 생각하라고? 아니 일을 배워야지 일을 열심히 하지. 그거 끝판에 왜 욕을 써? 아이씨, 누구는 욕을 못하나? 욕을 못해 나는. 혀가 짧고 발음이 안 돼서 성질 내면은 바보 같아. 아무튼 뜬금없이 욕 쓰지 말기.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작업은 이제 스크류호가가 위에는 다 끝났어. 해체식 빔은. 그래서 밑으로 내려온다길래 그래도 길이라도 이렇게 단도리를 해놔야지 좋게 내려오겠지. 솔직히 아침까지 바쁘다가 이제 지금 할 게 없어서 한가해가지고. 내가 처음에 평탄 작업을 배웠을 때 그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, 아니, 나는 사수가 없어. 사수 없이 이제 잘한 놈이라서 버릇이 없어. 결론은 그 선생님께서 나라시를 못하는 나를 보고 딱 몇 마디 하시더라고. 첫 번째, 이 앞유리를 까고 연습을 많이 해라. 아니, 까고는 좀 그러네. 앞유리를 오픈하고 연습해라. 그러면 더 잘 될 것이다. 그냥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저 울록한 부분이 있어서 뭐 착시현상 뭐 비슷한 걸 뭐 일으킨데 말도 안 되는 소린데. 아니 근데 좀 일리가 있어. 내가 그래서 그 이후로 봐보니까 약간 뭐가 이렇게 팔 모양으로 해야 되나? 좀 약간 굴곡져져 있잖아. 그래서 열고 했지. 열고 했는데도 안 돼. 그건 내가 문제 있는 거 맞지? 근데 확실히 이걸 오픈하고 하니까 뭐라 해야 되나? 답답함이 없어져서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 해야 되나? 뭐 가로막히는 게 없어지다 보니까 좀 더 편하게 되고, 두 번째, 무조건 롤링을 하고 해라. 정밀 평타 작업 같은 경우에는 롤링을 충분히 해주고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해야지 이 평탄 작업이 잘 된다. 이렇게 부드러운 위에서 이렇게 하면은 꿀렁꿀렁 하면은 이게 다 파고 먹잖아. 근데 약간 좀 딱딱한 땅에서 하다 보면 그 느낌 있잖아. 그 뭔가 모르는 땅의 느낌. 그 느낌대로 하는 거래. 딱 이렇게만 가르쳐 주더라고. 더 이상 가르쳐 주고. 그래, 뭐 평탄 작업할 때는 자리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지. 자리가 삐뚤 있으면 안 되니까. 그래서 공투 같은 경우에는 진짜 평탄 작업하기가 힘들어. 아니, 평탄 작업하기가 쉬워. 왜냐면 블레이드가 있잖아. 블레이드가 높게 올라가니까 나는 대부분 자리 잡을 때 블레이드를 좀 많이 사용하거든. 앞에 수평대도 다니긴 다는데 그거는 이제 동해 어떤 그런 사람이 가져가갖고 없으니까. 근데 블레이드를 이용해서 수평을 좀 많이 잡는 편이고, 6W 같은 경우에는 그게 힘드니까 웬만하면 땅을 롤링을 많이 하지. 그래서 나라시판이라 뭐라 해야 되나? 블레이드로 한번 쫙 펴줘. 다시. 그래서 정밀 나라시를 해. 뭐 어느 정도 균형이 잡히겠지. 어차피 뭐 길 단돌이 하는 거니까 정밀 나라시 할 필요 없잖아. 대충 대충 그냥 차가 지나갈 수 있게끔만 좀 파주면 되는 거고. 어우, 옆에 8 더블. 어우, 저 봐봐. 아우트리거 CJ 탱크 같아 진짜. 어우, 멋있어.
아, 나도 진짜 <laughs> 나도 군대 있을 때 팔 더블을 처음 타봤거든. 어우, 좋아. 딱 저 모델이야. 두산. 다 좋았는데 아예 신형을 받았어. 진짜 새거 새삥. 다 신형을 받았는데 링크가 없네. 링크가. 아, 무슨 조선시대 굴삭기도 아니고. 그래갖고 뭐 갈라면 있잖아. 다 풀어야 돼. 다 핀. 말도 안 되는 거였지. 지금은 진짜 상상도 할 수 없는. 군대니까 그렇게 해갖고 온 거였지. 아, 요즘 군대도 추세가 있잖아. 도색 안 한다. 나도 활답을 검은색으로 막 이상하게 도색할까봐 걱정했거든. 근데 도색 안 하고 쓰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를 처음 파견 나갔던 게 행주대교. 그 뻘구덩이를 엄청 파졌겠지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저기 월미도 주차장 있잖아. 내가 엊그저께 한번 가봤는데, 아, 그대로라도, 아이씨, 그대로야, 그대로. 골재 깔아놓은 거를 내가 했거든. 아, 내가 한 거 아니죠. 아무튼 해군 부사관들이랑 많이 했어. 그거 보면은 육군 같은 경우에는 해병대랑 병사가 이렇게 운전을 많이 하거든. 근데 해군은 어우, 막 중사, 하사, 뭐 부사관들 되게 많이 하더라고. 좀 신기했어. 그리고 해군 PX 사령부 와 무지개 좋더만. 편의점도 있지, 뭣도 있지. 죽여줘, 죽여줘 아주. 아이, 뭐 말을 하면서 하니까 뭐 진짜 삽질하게 된 거야 또. 이 영상을 찍으면서 뭐 작업을 하면 있잖아. 작업이 안 돼. 뭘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. 자, 이런 돌들은 차가 밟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한 번씩 쓸어주고. 길 단도리는 진짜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지. 단도리를 잘해야지 뭐든 다 잘하니까. 기초지, 기초. 시작점이고. 아, 근데 배고파 죽겠네. 단도리 이렇게 뭐 깔끔하게 할 필요 없어. 원래 단도리는 그냥 대충 등으로 있잖아. 쓱쓱 민 다음에 뒤에 블레이드 있지. 블레이드 그냥 타고 쭉 밀어가면 돼. 내가 진짜 할 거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한 건데 한번 블레이드로 한번 해볼까? 야, 등으로 이렇게 싹싹 밀었다 차에.
자, 대충 이렇게 밀고. 이게 백나가시 치는 사람들이 뭐 다 제각각이야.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후진을 잘 못하니까 이 사이드 미러 보고 뒤에 하거든. 사람들이 사이드 미러 보고 어떻게 하냐 신기해하는데, 뭐 난 그 감이 있어가지고 나만의 감으로 밀고 내려오거든. 약간 틀어주고 Let's go. 이대로 그냥 쭉 타고 내려가면 돼. 자, 쭉 타고 내려가면 텐이 여기 있지. 자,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게 더 깔끔하잖아. 뭐 길단돌이는 뭐 이렇게 하면 돼 그냥. 돌을 치워주는 이유가 이렇게 블레이드를 밀고 오면은 돌이 끼어갖고 이상하게 찌찌 부서져. 그래갖고 돌을 치우는 거지. 잘 가지도 않고 해. 그래갖고 이제 몇 번 쓱쓱 밟아주면 끝이야. 한 번 더 밀어주고. 봐봐. 아니 텐기사님, 나 진짜 요즘에 무서워 죽겠다니까. 아니 램프를 만들어 놓으면 부셔놓고 만들어 놓으면 부셔놓고. 아 진짜 동물농장 보면은 옛날에 비버들이 있어. 사육사가 집을 만들어 놓으면 맨날 부셔놓거든. 그걸 왜 부시냐 했더니 살찐다고 운동 안 한다고 일부러 부시는 거래. 지금 내 심정이 그래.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네. 아, 저 봐봐. 아우트로 이거 저 존나 멋있는 것 같아. 로봇 같아, 로봇. 어우. 가까이 한번. 가까이 가지나? 좋았어. 멋있지 않아? 담배 한 대 피고. 아, 오늘 청소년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담배 피우는 모습은 내가 웬만하면 자제를 해야겠어. 자, 저런 식으로 10이든 뭐든 뭐 08이든 6W든 빔과 빔 사이를 저렇게 쑤셔 넣어 파. 그럼 나중에 이제 토류판 낄 굴삭기가 와서 잔챙이들을 이렇게 더 긁어내거든. 그 다음에 사람들이 토류판을 끼워 넣고, 토류판을 끼워 넣으면은 이제 저 뒤에가 비어 있잖아. 그거를 이제 바가지 거꾸로 차고 뒤에 흙을 넣어. 항탁이나 이런 거, 이런 가시설 있잖아. 되게 쉬워.
진짜 단순한데 좀 위험해서 그러지 초보 기사님들이 항사기를 되게 많이 탈걸. 입문하는 사람들이 가장 쉬우니까. 봐봐. 와우. 존나 멋있어. 와우. 좀 더 가까이서 좀 제껴줘야 되나? 그걸 좀 제껴주자. 큰 도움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몇 바가지라도 더 올리라고. 근데 여기서 몇 바가지 더 올리면 길이 끊어지니까 좀 하려야겠다. 근데 오가 빨리 치고 나와야 될 텐데. 또 생기전에 길 끊은 거 아니야? 오, 뭔 일이야. 길 만들어주고 있어. 오! 처음 있는 일이야. 어우. 느낌 좋은데?